유독 말년에 재물복이 좋은 생일이 있습니다. 음력 생일을 기준으로 태어난 월에 상관없이 확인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음력 사주차 생일. 사주차는 달의 마지막 칠 일을 의미합니다. 이 기간은 달이 가장 밝고 강력한 시기로 풍요와 번영을 끌어들입니다. 초년 중년은 힘들지만 말년에는 굉장히 길한 사주로 사십오 세 이후로 점차 운이 좋아져 재물이 쌓입니다. 하지만 어려움에 처하면 자신감을 잃고 쉽게 중도에 포기하는 경향이 있어 어려움을 잘 버텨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시기만 잘 지나간다면 자신의 분야에서 반드시 성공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게 됩니다. 두 번째, 목요일 생일. 풍요와 행운의 행성인 목성의 영향으로 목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돈과 기회를 끌어들이는 능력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능동적인 자세로 끊임없이 기회를 모색하고 주저하지 않고 도전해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금요일 생일. 아름다움과 풍요의 행성인 금성의 영향으로 금요일에 태어난 사람은 돈과 물질적인 풍요를 끌어들이는 능력이 있습니다. 하지만 불필요한 지출이 많아지니 이를 주의해야 합니다. 생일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 편으로 준비하겠습니다.